지금까지 문화유산은 전문가들이 발굴하고 선별해 왔기 때문에 일반 시민의 생각과는 동떨어진 경우가 많았습니다. 서울미래유산 프로젝트는 이러한 아쉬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연구원의 민현석입니다. 근현대 서울의 기억과 감성이 급격한 도시개발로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서울미래유산 프로젝트는 이러한 아쉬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문화유산은 전문가들이 발굴하고 선별해 왔기 때문에 일반 시민의 생각과는 동떨어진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지난 10년간 서울 시민의 눈높이에서 서울 시민이 경험하고 만들어온 근현대 서울의 기억과 감성에 초점을 두어 서울 미래유산을 발굴 선별하였습니다. 서울시와 함께 서울 미래유산을 진행해왔던 서울연구원에서는 미래유산에 담긴 근현대 서울의 기억과 감성을 시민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서울 감성여행이라는 도보관광여행서를 2018년도에 발간하였습니다. 하나의 도보 루트를 정하고 이를 중심으로 문화유산을 소개하는 기존 방식을 대신해서 미래유산과 관련이 깊은 주제를 선별하고 이를 중심으로 전체적인 틀을 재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여러 미래유산을 연결하는 도보체험 코스를 제안하였습니다. 하지만 서울 감성여행은 오프라인의 국문판 도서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온라인 환경에 익숙한 미래 세대와 외국인의 접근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핸드폰을 활용하여 별도의 앱을 다운로드할 필요 없이 누구나가 즐길 수 있는 서울 감성여행 오디오 가이드를 2024년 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오디오 가이드 에피소드 중 일부는 영문으로 작성하였고 서울연구원과 서울미래유산 홈페이지를 통하여 현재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먼저 신천병 풍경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미래유산처럼 일제강점기 경성에서도 서울 시민과 함께 당시 서울의 기억과 감성을 찾기 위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바로 동아일보에서였습니다. 1924년 동아일보는 서울 시민을 대상으로 동네의 명물을 소개하는 시민 공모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신문에 내 동네 명물이라는 이름으로 연재하였습니다. 신천병 풍경을 통해서 1920년대 경성의 풍경과 오늘날 서울 미래유산에 투영된 공통의 기억과 감성을 비교하고 지난 100년간 도시의 풍경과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변해해 왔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구보씨와 함께하는 도보탐사는 한국 모더니즘을 대표하는 박태원의 소설, 소설가 구보씨의 일기를 모티브로 하였습니다. 서울 미래유산으로 선정되기도 한 이 소설에서 구보는 정오 12시부터 다음날 2시까지 전차를 타거나 걸으면서 1930년대 서울의 풍속을 세세히 묘사하였습니다. 구보씨와 함께하는 도보탐사와 더불어 소설 속 구보가 걸었던 길을 따라 주변의 미래유산을 답사하면서 미래유산의 숨겨진 가치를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10년 동안 서울시와 서울연구원은 서울 시민 여러분과 함께 근현대 서울의 기억과 감성이 담긴 서울 미래유산을 발굴하고 그 가치를 서울 시민 여러분과 공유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울 시민 여러분과 공유했던 서울 미래유산의 가치를 서울 감성여행 오디오 가이드를 통해서 향유하고자 합니다. 이번 서울 감성여행 오디오 가이드를 계기로 서울연구원의 연구 결과가 서울 시민 여러분에게 보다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서울연구원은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